코로나가 우리 한국교회에 던진 가장 큰 숙제는 저는 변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코로나로 인해서 한국교회 모든 영역에서 엄청난 변화가 있잖아요. 근데 그 변화는 교회도 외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교회도 지금 엄청난 변화를 겪고 있는데, 이러한 시대에, 이렇게 급변하는 시대에 변하지 않는 진리의 복음을 어떻게 전할 수 있을 것인가. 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세상은 이렇게 너무나 빠르게 변하는데 교회는 전통만을 주장하고 있다가 우리 다음 세대를 지금 너무나 많이 놓치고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국 교회도 이제는 시대에 맞춰서 변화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2022년 표어가 주여 다시 회복시키소서라는 말씀이거든요. 이제 모든 영역에서 너무나 많이 무너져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다시 회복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팬데믹 한 2년을 겪었잖아요. 이제 3년째 접어들고 있는데, 그러면서 너무나 많은 부분이 무너졌어요. 예배도 무너졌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또 성도들과의 코이노니아, 교회 공동체 안에서의 생활, 이런 모든 전반적인 부분이 많이 무너져 있기 때문에 2022년도에는 회복이 중요하지 않느냐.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회복 시리즈 설교를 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 이제 이번 주일날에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하라. 이제 이후에는 깨어진 관계들을 회복하라. 또 이후에는 이제 사람과의 그런 관계들을 회복하라. 무너진 예배를 회복하라. 계속해서 회복에 관한 메시지를 이제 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 기도회의 중요한 것은 연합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할 뿐만 아니라 또 하나의 컨셉이 있다고 한다면 이게 나눔이에요, 나눔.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를 받을 줄만 알지 하나님의 은혜를 흘러보내는 일은 잘 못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진짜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엄청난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받았으면 이게 이제 흘러보내는 게 중요한데, 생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농어촌 교회 또 개척교회 목사님들 돕는 일을 하고 있고, 또 선교사님들 급하게 수술이 필요한 분들, 또 선교사님의 자녀들의 장학금의 문제, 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뭐 난민들을 도와주는 문제, 심장병 앓고 있는 사람들 생명이 이동하잖아요. 그래서 필리핀에서 3명 아이들 와가지고 심장병 수술을 했고요. 이제 장기 이식, 막 간, 뭐 신장 이식이 필요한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런 분들을 저희들이 지금 도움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배가 좀 역동성이 있고 또 현대 문화적인 요소도 가미가 되어 있고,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예배라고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현장감 있는 예배, 이제 그게 첫 번째 요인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두 번째로는 그 청년들에 대한 소그룹 공동체가 좀 활성화돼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우리 교회 지체들이 등록을 하게 되면 강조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첫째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된다고 하는 것. 두 번째로는 나홀로 신앙생활 하지 말고 공동체 안에서 더불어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저희 교회 안에는 청년부가 좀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그 연세 드신 분도 많아요, 청년들. 예, 요즘에는 그런 분들 많잖아요. 교회 안에서 결혼 안 하고 이제 홀로 사시는 분도 계시고 또 돌싱도 있고 그래요. 그런 분들도 모임도 청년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런 공동체까지 합하게 되면 14개가 되는군요. 그래서 이제 14개의 공동체가 있어서 일단 그 공동체 안에서 이제 우리 청년들이 더불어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다른 교회보다는 좀 더 소그룹이 활성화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또 외적으로 보게 되면 어떤 교회의 이미지도 중요한 것 같아요. 최근에는 청년들의 이미지를 굉장히 따지잖아요. 교회 분위기라든가 이런 거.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청년들이 봤을 때 한국 교회를 보게 되면 좀 권위적이지 않아야 되고 재정이 굉장히 투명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은 보이지 않게 청년들의 마음속에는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이 시대에 정말 우리 청년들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숨쉬는 그런 꿈, 그 꿈을 갖고 있다면 청년들은 구별된 자로 살아갈 수 있고 유혹도 이길 수가 있고 끊임없이 도전할 수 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청년들에게는 꿈을 갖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메타버스가 4월 말에 이제 우리가 오픈을 할 예정인데 아마 한국 교회에서는 이제 저희가 최초로 할 건데, 이거는 이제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고 여러 교회들이 다 관심을 갖고 있어요. 메타버스에 대해서는. 근데 이거를 이제 사실 엄두를 못 내는 거잖아요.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우리 오륜교회, 그 다음에 교육관, 꿈랜드 이렇게 이제 세 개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저희 교회 성도들은 이제 오륜교회를 클릭해서 들어오게 되면은 실제로 이 공간 안에 아바타가 대신해서 들어와서 세미나도 하고 또 다니엘 기도회도 할 수도 있고 속으로 모임도 가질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건 우리 교회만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다른 모든 교회의 주일학교나 청년들도 이 두 번째 교육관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그 안에서 자기들 나름대로의 지역에 있는 한 교회로 들어와 가지고 그 교회에서 하는 모든 행사들을 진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꿈랜드 같은 경우에는 150개 스토리가 이 꿈랜드 안에 마련돼 있어 가지고 이제는 이 영역이 사실은 어떻게 보게 되면 가장 악할 수 있는 영역이에요. 이런 영역들이 가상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영역이 음란할 수도 있고 우리 영혼을 정말 우리 영혼을 찬탈해가는 영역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들을 악의 도구가 아닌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한 선한 도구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 이거는 뭐 가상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얘기인데 이거는 성경적이지 않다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그런데 이건 엄연한 시대의 흐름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비판만 하지 말고 이것을 오히려 더 선하게 선한 도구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얘기죠. 꿈미 대안학교는 일단은 어떤 정부로부터 어떤 제한을 받지 않으니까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꿈미 대안학교를 통해서 저는 좀 더 강력한 그리스도의 용사들을 세우는 그런 학교가 필요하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공교육이 너무나 무너졌잖아요, 지금. 예, 공교육이 무너졌고 뭐 여러 가지 시도 교육감들이 좋지 않은 조례를 만들어 가지고 방과 후에 학습을 하는데 그 방과 후에 학습의 교육 내용을 보게 되면 동성애를 미화시키고 남성과 남성끼리도 결혼할 수 있다. 심지어는 뭐 아이들에게 콘돔 사용법도 가르치고 뭐 그렇거든요. 이런 거 보면은 이제는 공교육이 정말 우리 크리스찬 아이들이 그곳에서 계속적으로 학교를 다녀야 될까 할 정도로 무너졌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공교육과 대치점에 있는 대안학교를, 보통 대안학교들 보게 되면 재정이 약화돼 가지고 오래 못 가는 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 앞에 요즘에 기도하는 게 있는데, 이 땅에 대안학교 한 10개 이상 세워서 지금 공립학교에 있는 교사들의 수준을 능가하는 정말 실력과 영성을 겸비한 그런 크리스찬 교사들을 좀 뽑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려면은 공립학교 교사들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과 대우를 해줘야 돼요. 예전에 민사고가 그렇게 교사들을 뽑았던 것처럼. 그러면 정말 젊은 교사들은 공립학교 안 가죠. 여기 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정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데 뭐 재정은 하나님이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뭐 지금까지 뭐 돈 때문에 계산해보고 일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국에 한 10개 정도의 이런 대안학교를 세워서 1년에 한 수천 명의 하나님의 사람들을 배출할 수만 있다면 진짜 한번 해볼 만하다. 우리 다음 세대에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너무나 교회를 하나의 건물로 인식하고 있는 그런 목사님들의 이미지, 목사님들의 생각이 참 많았어요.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 많고, 그런데 교회는 건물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간에 세상을 향해서 먼저 문턱을 낮추고, 그리고 교회는 굉장히 이기적이다. 자기들밖에 모른다. 물론 이것은 진리를 타협하라는 얘기는 아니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진리는 타협될 수가 없는 거예요. 진리는 하나이기 때문에 진리는 진리일 뿐이에요. 그렇지만 진리를 담는 그릇은 시대마다 새로워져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대의 문화의 옷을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문화의 옷을. 예. 우리가 성경에도 보게 되면 예수님의 가르침에도 보니까 그 시대의 문화의 옷을 다 입었어요. 예? 예수님이 비유하신 것도 보게 되면 그 시대의 문화를 가지고 얘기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문화라고 하는 것은 생명은 아니지만, 그러나 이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대의 문화의 옷을 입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제 목회 철학 중에 하나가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자는 거거든요. 변화를 두려워하게 되면 교회가 가장 뒤처진 존재가 되어버리잖아요. 그리고 어려움 가운데서도 교회가 좀 흘러보냈으면 좋겠다. 예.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주여 외친다고 그래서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희생과 사랑과 헌신을 통해서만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흘러보내는 사랑을 통해서 세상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는 거잖아요. 저는 저희 교회는 지금 이 국가 지도자를 뽑는 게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1월 1일부터 그러니까 3월 9일이 대통령 선거인데 3월 11일까지 그러면 70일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교회는 지금 70일 나라와 민족을 위한 그러니까 70일 릴레이 금식 기도 성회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성도들이 금식하면서 계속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를 하고 있거든요. 왜냐 그러면 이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영훈학원을 해보고 이렇게 학교를 섬겨보니까 지도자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한 사람의 지도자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희망을 줄 수 있고, 그리고 국민들을 좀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지도자, 그리고 또 동성애라든지 이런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부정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는 자는 절대로 지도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 이건 분명한 사실이거든요. 이런 사람을 세워달라고 지금 기도를 하고 있어요.